전세계 흥행 열풍을 불러일으키며 이제는 일본의 국민 만화가 된 귀멸의 칼날. 만화책은 이미 완결이 났지만 애니메이션은 2기인 유곽편의 10월 방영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이런 인기에 힘입어 귀멸의 칼날을 이제 연극 작품으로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는 8월 시작되는 해당 연극은 2019년 처음 대중 앞에 공개되었으며 올해 극장판 무한열차편의 흥행을 이어 두 번째 시리즈 무대 귀멸의 칼날 그 두 가지 인연으로 돌아오는 것인데요. 특히 이번 신작 공연에서는 주요 인물인 탄지로, 제니츠, 네즈코, 이노스케 이외에도 쿄주로, 기유, 시노부 등 귀살대 최고지기인 주들이 등장을 예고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흔히 일본은 애니메이션이 크게 흥행하면 실사화로 줄곧 출시를 해왔지만 한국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일본이 푼 독약이라 불릴 만큼 대다수가 혹평을 받기 마련이었었는데요. 하지만 영화와 달리 앞서 연극으로 만들어진 나루토, 테니스의 왕자 등이 배우들의 탄탄한 연기와 시선을 사로잡는 연출력이 인정받으며 새로운 애니메이션 문화로 유명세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귀멸의 칼날 연극은 8월 7일부터 도쿄와 오사카에서 시작될 예정인데요. 과연 애니의 성공처럼 연극에도 흥행 열풍이 불어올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